네, 안녕하세요. 주말의 홈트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등과 허리를 풀어주고 강화시키는 요가 동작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편안하게 따라해 주세요. 먼저 바른 자세로 매트 위에 앉아주시고 양손으로 엉덩이 살을 쏙쏙 빼서 골반이 안정감 있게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두 손은 무릎 위에 편안하게 호흡 세 번 정도 이어갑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어주세요. 이제 양팔을 옆으로 넓게 벌렸다가 다시 바닥에 살포시 내렸다가 세 번 반복해 볼게요. 날개짓을 하듯이 팔을 위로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주세요. 자, 이제는 우리 왼팔을 돌려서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잡고 오른팔은 멀리 뒤쪽에 손가락을 내려놓습니다. 손등으로 허리를 감싸셔도 좋아요. 두 가지 중에 선택해서 자세를 유지해 주세요. 시선은 왜, 시선은 오른쪽 어깨를 따라갑니다. 자연스럽게 허리를 트위스트 해주세요. 자, 이제 다시 돌아와서 반대쪽도 동일하게 가볼게요. 오른손으로 왼무릎을 잡아주시고 왼손은 머리 뒤, 왼손은 멀리 뒤로 보내주세요. 손끝을 펼쳐서 내려놔도 좋고 허리를 감싸셔도 좋아요. 시선은 왼쪽 어깨를 따라갑니다. 천천히 호흡해주세요. 자, 다시 몸통 중앙 돌아왔다가 우리 다시 팔을 옆으로 넓게 위로 어깨 높이까지만 들었다가 천천히 내려볼게요. 세 번 반복해주세요. 자, 이제 마찬가지로 다시 한 번 더 반복을 할게요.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잡고 오른팔 허리 뒤로 너머로 보내줍니다. 시선은 오른쪽 어깨를 따라가 주세요. 잠깐 홀딩 할게요. 호흡은 코로 들이마시고 코 또는 입으로 후 내쉬어줍니다. 몸통 다시 중앙 돌아와서 반대쪽도 동일하게 이어갈게요. 왼팔은 허리 너머 멀리 보내주시고 척추가 자연스럽게 트위스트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호흡과 함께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다시 몸통 돌아왔다가 양팔을 어깨 너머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이제 왼쪽 팔꿈치를 구부리셔서 머리 뒤로 넘겨주시고 오른손으로 팔꿈치를 잡고 바닥 향해 꾹꾹 눌러냅니다. 다섯 번 정도 꾹꾹 눌러서 겨드랑이를 넓게 겨드랑이 쪽 근육들을 늘려주세요. 이제 오른손 뒤로 돌려서 엉덩이 뒤쪽에 손가락 펼쳐서 내려놓고 상체를 살짝만 틀어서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오른쪽 어깨를 뒤로 더 보내면서 오른쪽 날개뼈를 뒤쪽으로 모아주세요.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오른쪽 팔꿈치 구부렸다 폈다. 자, 다시 오른손 들어서 왼쪽 팔꿈치를 꾹 눌러주세요. 이제 양팔 모두 옆으로 넓게 펼쳐서 내려놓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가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팔꿈치 구부려서 머리 뒤로 넘겨주시고 왼손으로 팔꿈치를 꾹꾹 눌러내줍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제 왼팔 뒤로 돌려서 왼손가락 바닥 엉덩이 뒤쪽을 짚으세요. 시선도 함께 왼쪽 어깨 쪽으로 따라가고 왼 어깨를 더 뒤로 보내서 가슴을 조금 더 열어주세요. 왼쪽 날개뼈를 등 뒤로 조여줍니다. 다시 왼손 들어서 오른쪽 팔꿈치 꾹 눌러내주세요. 이제 내쉬는 숨에 두 팔 양옆으로 내려서 다시 몸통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어깨 뒤로 서클링 해주셔서 부드럽게 원을 그려주세요. 세 번 정도 어깨 끝을 뒤로 돌립니다. 자, 이제 우리 테이블 포즈로 올게요. 기어가는 모양의 자세로 와주세요. 어깨 아래 손목 일직선, 엉덩이 아래 무릎이 올 수 있게. 그리고 팔꿈치를 구부려서 어깨 끝을 뒤로 보내주시고 등 뒤로 날개뼈를 모아봅니다. 이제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면서 발 뒤꿈치 높이 들고 소고양이 자세를 반복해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척추가 자연스럽게, 안, 자연스럽게 아래쪽으로 내려갔다가 등을 말아서 동그랗게 충분히 다섯 번에서 열 번 반복을 해볼게요. 소자세 할 때는 머리가 너무 꺾이지 않도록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팔꿈치가 너무 펴지지 않게 살짝 구부려서 날개를, 날개뼈를 뒤로 보냈다가 고양이 자세 할 때는 등을 동그랗게 말고 시선을 배꼽을 바라봅니다. 숨을 마시고 소자세 정면 바라봅니다. 내쉬는 숨에 등을 말아서 꼬리뼈는 아래쪽으로 고양이 자세. 반복해서 척추가 유연해질 때까지, 척추 주변부 근육이 유연해질 때까지 천천히 부드럽게 따라해 주세요. 마찬가지로 소자세 할 때 팔꿈치 너무 안쪽으로 구부러지지 않도록 살짝 바깥쪽으로 구부린 상태에서 진행해 주세요. 허리 주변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자, 이제 무릎 꿇고 엉덩이 뒤쪽으로 보냈다가 다리 앞으로 빼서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등을 바닥에 대고 눕습니다.
발뒤꿈치랑 엉덩이 사이는 한 뼘 반 정도를 유지해주세요. 내 손, 손바닥 한 뼘 반 정도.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엉덩이랑 등을 위로 쭉 끌어올려주세요. 그리고 아래에서 깍지를 껴서 권총 모양, 검지를 앞으로 뻗어주시고 엄지손가락, 두 손가락 모아서 앞쪽으로 더 손을 쭉 뻗어내 볼게요. 여기서 호흡 세 번, 잠깐 홀딩합니다. 손을 풀어서 손등 바닥, 부드럽게 엉덩이랑 등을 바닥에 내려주세요. 이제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좌우로 쓰러뜨리기를 세 번, 왼쪽 세 번, 오른쪽 세 번 반복해주세요. 허리는 자연스럽게 따라가고 억지로 힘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 다시 무릎 세운 상태에서 엉덩이를 높이 들어봅니다. 다시 깍지 껴서 아래 허리에서 손을 내려놔 주시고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고 호흡 세 번 하는 동안 잠깐 홀딩할게요. 다시 손 풀어서 손등 바닥, 엉덩이는 부드럽게 천천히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무릎을 좌우로 쓰러뜨리기를 반복해주세요. 왼쪽 세 번, 오른쪽 세 번 반복합니다. 다시 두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엉덩이를 높이 들어주세요. 깍지 껴서 아래 허리에 손을 내려놔 주시고 마찬가지로 잠깐 홀딩할게요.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코 또는 입으로 내쉬어줍니다. 자, 이제 손 풀어서 손등 바닥, 엉덩이 부드럽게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마지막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쓰러뜨려 주세요. 왼쪽 세 번, 오른쪽 세 번 반복합니다. 다시 무릎을 세워주시고 두 무릎을 가슴 가까이 와서 당겨주세요. 두 손으로 무릎을 잡은 상태에서 앉았다가 누웠다가 오뚜기처럼 반복을 해볼게요. 복부 힘으로, 복부 힘으로 세웠다가 다시 누웠다가 다섯 번 반복해주세요. 앉았다가 누웠다가 충분히 허리 뒤쪽을 롤링해줍니다. 이제 두 손 무릎 잡고 척추 한번 곧게 세운 상태에서 다시 정면을 바라볼게요. 네, 등과 허리를 풀어봤는데요. 따라해 주시느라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